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첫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구는 본격적인 무더위를 앞두고 2022 폭염대비 종합 추진계획을 수립하고 지난 20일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5월 21일 동대문구 가족센터 주관으로 제14회 동대문구 다문화 어울림 한마당 세계 문화축제가 개최됐습니다. 구는 부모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2022년 부모 모니터링단을 운영합니다. 동대문구 사회적경제지원센터는 주민을 대상으로 생활기술을 교육하는 2022 주민기술학교를 운영합니다. 구는 본격적인 무더위를 앞두고 2022 폭염대비 종합추진계획을 수립하고 지난 20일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구는 9월 30일까지 6개 반 12개 부서를 통해 폭염대책본부를 운영하고 14개 동주민센터와 상시 연락체계를 갖춰 폭염특보 발령 시 신속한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취약계층과 저소득층에게 냉방용품을 지원하고 거리 노숙인 보호를 위해 식료품, 아리수 등을 지원하며 위험 상황에 대비해 상시 순찰에 나설 계획입니다. 어르신 폭염 피해 예방을 위해 경로당, 복지관 등을 무더위 쉼터로 지정 운영하고 독거 어르신, 거동 불편자, 만성질환자 등을 위해 재난 도우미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구는 관내에 무더위 그늘막 161개를 운영하고 공원 11개소에는 바닥 분수 등 수경시설을 가동하며 폭염특보 발령 시에는 살수차를 도입해 물청소를 실시합니다. 구는 여름철 더위가 매년 극심해짐에 따라 폭염 취약계층 보호와 관련 시설 점검에 더욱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5월 21일 동대문구 가족센터 주관으로 제14회 동대문구 다문화 어울림 한마당 세계문화축제가 개최됐습니다. 관내 거주하는 다문화 가족과 구민들이 화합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위해 마련된 세계문화축제가 지난 21일 동대문구 가족센터 내의 대면 행사와 유튜브 비대면 행사로 병행해서 진행됐습니다. 가족센터 현장 내에서는 이주민 한국어 말하기 대회가 개최됐으며 유튜브를 통한 비대면 행사로는 다문화 자녀 연극단 어울마당 공연, 결혼 이주여성 합창단 행복 메아리 공연, 글로벌 서포터즈 다문화 토크쇼, 다문화 자녀 오케스트라 공연 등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가족센터 한편에서는 다문화 세계문화 체험이 진행돼 우즈베키스탄의 부채, 일본식 풍경, 캄보디아 전통피리 만들기 체험과 세계 전통의상 체험 포토존, 업사이클링 화분 만들기, 세계 운세 체험 부스도 운영됐습니다. 구는 세계인의 날과 가정의 달을 맞아 개최한 이번 축제를 통해 다문화 가정과 이주민들과의 문화적 소통과 조화가 더욱 발전적으로 이어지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구는 부모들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2022년 부모 모니터링단을 운영합니다. 현재 어린이집에 다니는 아이를 둔 부모 4명과 보육보건 전문가 4명으로 구성된 부모 모니터링단은 2인 1조가 되어 6월부터 6개월간 관내 108개 어린이집의 급식과 위생, 건강, 안전관리 영역에 대한 모니터링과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또한 그동안 코로나19 장기화 속에서 가정 내에서의 아동학대 발생 우려가 증가함에 따라 어린이집을 통해 아동 권리 존중과 보호 방법 등의 인지학습 지도를 위한 추가 컨설팅도 제공할 계획입니다. 구는 모니터링단 활동에 앞서 지난 19일 모니터링단 위촉식과 교육을 진행하고 인근 어린이집을 방문해 현장 실습도 실시했습니다. 구는 이번 어린이집 부모 모니터링단 운영을 통해 보육 환경이 더욱 개선되고 보완할 부분에 대한 실질적인 컨설팅도 잘 이루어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동대문구 사회적경제지원센터는 주민을 대상으로 생활기술을 교육하는 2022 주민기술학교를 운영합니다. 주민기술학교는 코로나19 이후 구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기획됐습니다. 기술학교 과정으로는 아이돌봄 서비스, 클리닝 서비스, 주거지원 서비스의 3개 기본 과정으로 운영되며 동대문 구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이돌봄 과정은 맞벌이 가구의 아이를 대상으로 돌봄이 가능하도록 영유아의 영양과 위생관리, 놀이지도, 학령기 아동의 돌봄, 아동학대 예방 등에 대한 교육으로 구성됐습니다. 클리닝 서비스 과정은 청소세제와 약품, 홈클리닝, 주방과 옷장 정리 수납 등의 교육 과정으로 진행되며 거주지원 서비스 과정은 간단한 집수리와 도배 장판 시공 과정 등으로 운영됩니다. 모든 교육은 실질적인 취창업을 위해 교육 수료생 등을 구성원으로 한 지역관리기업 설립까지 이어지는 것을 목표로 체계적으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요즘 때이른 더위가 찾아오면서 이 올여름도 심각한 폭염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온열질환 예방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특히 열감과 피로감을 불러오는 온열질환의 초기 증상은 코로나19와도 유사한 측면이 있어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온열질환을 예방하는 좋은 습관 중 하나가 하루 8잔 물 마시기인데요. 충분한 수분과 영양 보충, 적절한 휴식으로 다가오는 올 여름도 건강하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